사시사철 어부들에겐 삶의 터전이 되고 낚시인들에겐 삶의 의미가 되는 바다. 이름난 프로 선수는 아니지만 그에 버금가는 실력을 갖춘 아마추어들의 세계. 이영덕, 조경래 프로와 함께하는 바다낚시 배틀. 프로들의 스포트라이트. 그 0.1cm 아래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꿈을 놓지 않는 그들을 만나본다. 아마추어 낚시인들의 빛나는 도전의 세계로 지금 떠나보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낚시 배틀 진행을 맡게 된 이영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경래입니다.
이영덕 프로, 현 인크롬 필드스텝 팀장과 전 제로 FG 경북 지부장을 역임하고 2003 피싱 월드컵 등 각종 대회 우승 경력을 갖춘 바다낚시 배틀의 진행자 조경래 프로, 현 인크롬 필드스텝과 제로 FG 회원으로 2004 대만 아시아컵 등 각종 대회에서 입상과 우승 경력을 갖췄으며 이영덕 프로와 함께 바다낚시 배틀의 공동 진행을 하게 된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해남입니다.
네.
해남 하면은 여기서 진입할 수 있는 포인트, 유명한 곳이 있죠.
그렇죠. 저희들 해안 땅끝 마을에서 갈 수 있는 곳은 제가 알기로는 추자도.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첫 도전자분들을 모시고 첫 촬영지로 선택한 곳이 추자도입니다.
네. 네.
지금 추자도 한참 대물 참돔 시즌이지만 그 감성돔, 참돔이 아닌 감성돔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우리 도전자분들을 모시기로 했거든요.
네.
네, 지금 한 분은 완도에서 도전하러 오신 분이 계시고 또 한 분은 제주도에서 바로 추자도에서 저희가 만나기로 돼 있는 그런 분이 계십니다.
지금
자, 그럼 우리 저 두 분의 아름다운 도전을 보러 한번 지금 출발해 볼까요?
네, 그래 지금 배 시간도 빨리
그렇죠. 네, 빨리 한번 봅시다.
추자도로 향하는 여러 경로 중에서도 특히 해남에서 진입하는 방법이 시간적으로 빠르다 할 수 있는데, 하추자 묵리항에 도착하자마자 포인트까지 이동할 낚싯배로 또 한 번 옮겨 타게 된다. 다른 낚시인들의 짐과 섞이지 않게 꼼꼼히 짐을 확인하는 조경래 프로. 오늘 도전할 두 명의 낚시인까지 동승하고 나서야 뱃머리는 포인트로 향할 수 있었다.
오늘 도전이 펼쳐질 포인트는 하추자에 속한 프랭이섬 중간 연목 포인트. 다른 낚시객들을 내려주고 돌아오다 보니 어느새 해가 뜨기 직전에 이르렀다.
자, 날이 밝았습니다.
네.
그렇죠. 어제 저희가 저에 출발을 해가지고 이거 추자도 프랭이에 지금 한 6시 한 30분 좀 넘어가지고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이것에 위에 서 있는데, 또 오늘 저 멀리서 두 분의 또 도전자들이 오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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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분은 완도에서 오시고 또 한 분은 이제 제주도에서 어저께 미리 도착했습니다.
아, 예. 참, 오시는 여정이 참 이게 어려움이 많았는데 몇 시간 만에 또 도착을 해가지고 이곳에 서니까 늘 바다 낚시인의 그 뿌듯한 그런 감정이 또 솟아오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럼 우리 완도에서 오신 선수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완도에서 오신 박수용 선수분.
바다 위에 피 끓는 청춘, 흐트러짐 없는 집중력으로 노장의 힘을 보여주겠다. 전남 완도에서 참가한 조력 20년의 박수용 선수. 주 출조지는 송도로, 주 대상어는 감성돔. 최대어는 감성돔 53cm로 올해 8월에 기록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오신 선수분 원성주 씨.
모든 노하우의 합집합, 특유의 테크닉을 보여주겠다. 제주 서귀포에서 참가한 조력 20년의 원성조 선수. 주 출조지는 제주 범성과 지귀도로, 주 대상어는 뱅에돔. 긴꼬리 뱅에돔 최대어는 49.8cm, 2006년에 기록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함선호 겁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 경기 방식은 자, 기본적으로 1대1 낚시를 원칙으로 합니다. 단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기신 분이 먼저 2시간의 포인트, 각각 전반 2시간, 후반 2시간인데 2시간의 포인트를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점하면서 둘 중에 한 사람을 도우미로 선택해서 데려갈 수 있고, 또 두 분이 고기를 못 잡았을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승부가 없는 걸로 해가지고 끝이지만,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고기 한 마리를 잡았으면 그분이 이기는 거는 기본입니다. 단 두 분 다 한 마리나 동점을 이뤘을 때 25cm 이상 감성돔을 두 마리나 네 마리, 세 마리 이런 식으로 동점을 이뤘을 경우에는 자기가 속해 있는 도우미가 잡은 고기를 포함을 시켜가지고 승부에 점수에 반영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두 분 앞에 서셔가지고 뒤로 돌아온 상태에서 자, 가위바위보 한 번입니다. 가위바위보! 자, 두 분 뒤로 도십시오. 자, 원성조 씨가 이제 그 자리 선택과 그 도우미 선택 우선권을 갖게 됐습니다. 자, 이 자리의 기준은 저 가방이 있는 곳으로 기점으로 해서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서 하는데, 그저 상대방 선수가 아예 시야에서 사라지지 않을 정도의 그 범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좌측을 하겠습니다.
좌측을 하시고 도우미 선택은 조경래 씨, 예. 자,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우리 박수영 씨하고
네.
원성조 선수와 조경래 프로가 한 팀이 되어 포인트의 왼쪽에, 박수영 선수와 이영덕 프로가 한 팀이 되어 포인트의 오른쪽에 자리 잡고 전반전을 펼치게 됐다. 현재는 끝썰물이라 물의 흐름이 다소 약한 상황이다. 주로 뱅에돔 낚시를 즐겨하는 원성조 선수. 가끔은 감성돔 낚시를 즐기기도 한다는데 제주와 추자의 감성돔 낚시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제주에서 감성돔 낚시는 보편적으로 이제 갯바위 위주로 이제 낚시를 하고, 지금같이 이 추자도 같이 이렇게 이제 본류, 난바다에서 이제 본류를 받아가지고 낚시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추자도에서의 낚시가 처음인 박수영 선수. 오늘의 각오가 특히 남다를 듯한데,
예, 뭐 초행길이지만 바다는 다 뭐 완도나 여기나 추자나 다 똑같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글쎄요, 뭐 낚시란 것은 운이라 정확하게 결과를 봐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운칠기삼이라 했던가 낚시에 있어 운도 많이 따라줘야 한다는 박수영 선수다. 이제 완전히 들물로 바뀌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류가 세게 흐르고 있는 상황. 끝 연목려 앞에 일시적으로 생기는 와류지대를 공략하는 이영덕 프로와 박수영 선수에겐 더없이 좋은 상황이라 할 수 있다. 아니나 다를까 박수영 선수에게 첫 번째 입질이 왔다. 타이밍을 노려 정확하게 챔질에 성공! 대상어 감성돔이길 기대하며 릴링을 해보는데 아쉽게도 대상어가 아닌 돌돔이 올라왔다. 이때 또 한 번의 입질! 이번엔 이영덕 프로가 그 행운을 잡았다. 역시 기대를 걸고 끌어올려 보는데
쥐치가 나오고 이게 뭐 대상어 빼고 다 나오네.
예상치 못한 잡어에 여유있게 웃어본다. 와류 지역은 뿌려놓은 밑밥이 모여 맴도는 곳이기 때문에 잡어 또한 많이 군집해 있다는 것도 특징 중 하나라 할 수 있다. 반면 왼쪽 포인트는 조류가 밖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 조경래 프로와 원성조 선수는 미끼와 밑밥을 본류에 태워 먼 지점을 공략한다. 이때 원성조 선수가 입질을 받았다. 끌고 가는 힘이 이건 분명 감성돔? 아직 얼굴을 확인하지 못했으니 뭐라고 단정 지을 일은 아니라 해도 지속되는 좋은 예감에 더욱 기대를 갖게 되는데, 끝까지 힘겨루기를 해봤지만 결국 황당하게 터뜨려버렸다.
손맛은 좋았는데 아쉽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얼굴을 못 봐가지고 그래도 아쉽습니다.
보통 낚시를 하게 되면 이제 저희들이 그동안 낚시는 경험을 봤을 때, 고기가 뭐 참돔이라든가, 부실이라든가, 우리가 릴링 할 때 그 유행을 알 수가 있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이 앞에서까지 와서 이제 이 앞에 여기가 좀 쭉 뻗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터졌는데, 대힘세하고 정말 와서는 거의 감성돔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돌돔, 말쥐치, 터뜨린 고기 외에는 야속하게도 그 어떤 조과도 없는 상황이다. 계속해서 찌만 바라보고 있는 원성조 선수. 시원한 챔질과 함께 시작된 힘겨루기! 이번엔 결코 놓칠 수 없다. 신중하게 릴링을 하게 되는데 뭔가 엄청난 씨알이라는 확신이 밀려온다. 여에 파고 들어가서 채비가 터지는 것을 막기 위해 최대한 대를 높이 들고 발가락 끝까지 힘을 모아 최선을 다해보는 원성조 선수. 이쯤에선 조경래 프로의 도우미 역할이 한 몫을 해줘야만 할 것 같은데 아쉽게도 대상어에 대한 기대가 빗나가고 말았다.
예? 간부실이다, 간부실이!
60cm 씨알의 부시리. 감성돔이라 믿고 싶은 마음에 간부시리라는 웃지 못할 이름이 붙여졌다. 어느덧 전반전 종료 시각이 다고 있다. 끈 연목여가 반쯤 잠길 정도로 물이 많이 차고 있는 증들물 상황이다. 점점 조류가 더 세게 흐르고 있는 가운데 전반전이 종료되고 한 템포 쉬어가는 시간을 갖기로 했다.
아, 우리가 지금 아침을 먹긴 먹는데 이 대상어가 한 마리라도 나왔으면은, 예? 우리 쪽에서 당연히 나와야 되겠지만, 예? 예. 우리 쪽에서 나왔으면 좀 약을 올리면서 맛있게 먹겠는데. <laughs>
근데 아까 원성조 씨가 입질받는 게 저는 이 감성돔이라고 확신하여 그래. 그 앞에 와서, 아까 부시리 같은 경우 옆으로 잡아 쬐잖아요. 근데 감성돔이 그 앞에 옆발 튀어나온 데서 이제 치받고 하다가 앞에 얘가 쭉 쏘는데 그게 없었으면은 오늘 당연하지 밥 먹고 있겠어 지금?
천만 다행이네요. 여가 있었기에 망정이지. 없었으면 우리 지금 밥맛이 있겠어요, 지금.
참.
지금 후반에 이 감성돔이 사실상 이런 물살에는 좀 힘들다고 보고 참돔을 35cm 이상으로 하되
그렇죠. 일단은 네.
대상어는 감성돔입니다. 근데 감성돔을 두 분 다 못 잡고 어느 한 분이라도 참돔 35 이상을 잡았을 때는 두 분을 승자로 하는 걸로 그렇게 후반 규정을 약간 좀 바꿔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
탄력적으로 운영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기본 대상어는 감성돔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분 다 동의하시는 걸로 알고 후반 규정 그렇게 잠깐 바꾸겠습니다.
좀 그래야 좀 잘 먹어요. 혹시나 참돔 나올지 못.
이제 조류는 댐 방류를 연상케 할 만큼 놀랍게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선 사실상 감성돔 낚시를 기대하기란 쉽지 않다.
오전에 낚시를 해본 결과 지금 뭐 대상어가 아닌
후반전에 앞서 작전 타임을 갖는 두 팀. 지금의 상황을 신중하게 파악하고 대책을 세워본다.